박휘락 교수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기 진급되지 않는 것하고 자기 부인 바람난 것은 자신만 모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안다. 요즘 우리나라의 안보를 보면 북핵 위협으로부터 점점 북한에게 정복당할 우려는 커지는데 우리 정부는 태평인 것 같고, 그래서 우리만 모르지만 전 세계는 한국이 곧 공산화될 것으로 생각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 역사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말에 일본에 패망한 역사였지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조선이 패망할 것을 다 알고 있었는데 조선의 조정과 조선인들만 패망할 줄 모르고 태평성대였지요. 도와주고자 접근하는 미국이나 프랑스의 배는 불질러 물리치고 승냥이와 같은 청나라와 러시아를 끌어들이고 스스로의 군대를 보유하지도 못할 정도로 국가 안보를 위한 노력은 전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조선을 보면서 누군들 조선이 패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일본 주재 청국 외교관이었던 황준생, 황준헌이라고 우리 한자 말은 그렇죠. 황준생은 1880년에 이미 조선의 정세를 연작처당이라고 표현했던 것입니다. 나라는 패망하고 있는데 패망할 줄 모르고 있는 국가의 국민이니 자신의 집이 불타고 있는 줄도 모르고 마냥 지저귀고 있는 제비나 참새와 같다고 비유한 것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 정부를 한번 보세요. 현 정부의 경우 안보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국민들은 안보를 걱정하지만 정작 문재인 대통령은 최근 북핵 문제를 아예 언급하지도 않고 있고 주변 정세의 변화를 이유로 안전보장회의 등을 소집한 적이 없습니다. 안보팀을 보강하거나 군대를 방문하거나 그렇게 해서 점검 또는 격려한 적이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미 들으셨겠지만 이인영 통일부 장관은 7월 30일 국립현충원을 참배하면서 정말 아리송한 말을 했습니다. 핵보다 평화가 더 강력한 군사 억제력이다. 포탄이 쏟아지는 전쟁 한복판에서도 평화를 외쳐야 한다라고 말한 겁니다. 도대체 이 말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북핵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비도 필요 없고 평화만 외치면 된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이 말은 북한이 공격해도 저항하지 않은 채 항복하겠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인지 그는 청문회에서도 자유민주주의로의 전향 여부를 끝내 분명하게 밝히지 않았습니다. 박지원 국정원장은 대공수사권, 즉 북한 간첩 잡는 업무를 경찰로 인계한다고 했습니다. 언론에서 붕어 낚시꾼에게 고래 잡게 한 것이라고 표현하였듯이 아무런 고급 정보도 없는 경찰이 어떻게 북한의 고급 간첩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간첩을 잡지도 않을 것이고 잡을 필요도 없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베트남과 독일이 패망된 이후 그렇게 많은 간첩이 나왔다는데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안보에 대해서 가장 걱정해야 할 국방부 장관까지도 태평성대입니다. 7월 28일 국회에서 한기호 국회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재래식 무기로도 북핵을 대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가 막히는 말이죠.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다면 미국이 핵무기를 개발하자 왜 소련은 바로 핵무기를 개발했고 인도가 핵무기를 개발하자마자 바로 파키스탄은 핵무기를 개발했나요? 재래식 무기로 핵무기를 막을 수 있다고 말을 하는 사람은 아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국방장관밖에 없을 겁니다. 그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결국 북핵 대비를 위한 특별한 조치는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필요 없다는 말이겠지요. 국민 여러분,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노심초사해서 국민 보호를 위한 제반 조치를 강구해야 할 국방장관은 이렇게 천하태평이니까 말입니다. 조금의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한국의 안보 상황을 위태롭게 평가하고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한은 수소폭탄을 포함한 수십 개의 핵무기를 보유한 사실상 핵 보유국이 되어 있고 언제 어디서든 핵미사일로 한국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6.25 직후부터 핵무기를 개발한 데서 알 수 있듯이 북한의 핵무기 보유 목적은 말할 필요도 없이 당시 실패한 전 한반도 공산화를 핵무기를 통해서 완수하겠다는 겁니다. 북한이 절대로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북한을 돕거나 아니면 완전 바보인 셈입니다. 북한이 절대로 사용하지 않을 무기를 온갖 국제 제재를 받으면서 천신만고를 거쳐서 개발을 했겠습니까? 관상용으로 재미로 핵무기를 개발한 국가가 이 세상에 있었습니까?
그런데 현재 한국 정부는 북핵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도 않고 대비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과 일본이 북핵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북핵은 미국과의 문제이고 우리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동향이 이상할 때마다 미국의 정찰기, 특수부대, 공군기 등이 추가로 전개했다는 소식은 있어도 한국 정부가 위기 대응 조치를 강구했거나 전력을 증강했거나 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2018년부터 대화 타협을 통해서 북핵을 폐기시킨다고 호들갑을 떨다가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했습니다만, 그런데 지금 북핵이 폐기된 듯이 정부는 천하태평입니다. 북핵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국제정세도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은 2018년 6월 인도 태평양 전략을 발표해서 중국 포위를 공식화했고, 금년 5월에는 중국에 대한 경쟁적 접근, 중국과 경쟁하겠다 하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 중국이 홍콩 보안법을 제정하자 미국은 홍콩의 특별지위를 박탈하였고, 최근에는 시진핑에 대한 호칭을 주석에서 총서기로 낮추었습니다. 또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중국과의 대응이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대응이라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단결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의 군사적 활동도 미국은 강화하고 있고, 틱톡 프로그램 사용 금지 등 중국에 대한 다양한 제재를 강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국을 바꾸지 않으면 중국이 우리를 바꾼다 라고 폼페이오 장관은 말하면서 중국과의 전면전 대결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 역시 굴복하지 않은 채 어떤 나라도 그 누구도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실현하는 역사의 발자취를 막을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다수의 저명한 학자들이 예측했듯이 미중 충돌은 불가피한 코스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전혀 걱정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강 건너 불보듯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제정세를 포괄적이면서도 정확하게 평가하고 국가의 종합적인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은 전혀 없습니다. 회의 한 번 열지 않고 있습니다. 연작처당이라는 모욕적인 말들은 한말의 조선정부와 크게 다를까요? 우리의 선배들이 지금까지 안보와 경제적 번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기 위해서 너무나 지혜롭게 활용해온 것은 한미동맹입니다. 그런데 이 한미동맹도 최근 너무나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7월 28일 독일 주둔 미군 3만 4천여 명 중에서 12,000명 정도를 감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독일이 미국이 요구한 국민 총생산 2% 수준의 국방비 증액을 그 증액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방위비 분담에도 인색하고 반미 감정도 적잖게 표출하고 있는 한국에 대해서 어떤 페널티를 가할 것이고 주한미군이 감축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미 육군대학원 예하에 있는 전략연구원에서는 미중 충돌의 상황에서는 한반도는 협소하고 중국에 지나치게 근접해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 아니고 거기에 대규모 병력을 배치하는 것은 전략적인 무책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주한미군의 가치를 낮게 보고 있습니다. 전 미국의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볼튼 또 트럼프 대통령이 문 대통령께 수차례 주한미군 철수의 가능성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 정부는 태연합니다. 방위 분담을 타결하려는 노력은 전혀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위 분담을 하지 않아도 미국은 절대로 철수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다가 이제는 주한미군 일부 철수해도 괜찮다, 또는 철수하는 게 좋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없이 어떻게 북핵을 방어할 것인지 정말 답답합니다. 잊고 있었던 조선시대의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으면서 안심과 태평으로 지내다가 외국이 침략하면 침략당하고 나라를 빼앗으면 빼앗기고 국민을 내놓으라면 내놓았던 역사입니다. 6.25 전쟁 이후 지금까지 우리 선배들은 이러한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기울였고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렵게 만든 대한민국이 이렇게 허무하게 패망해 가다니 정말 어이없습니다. 묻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정부의 주요 인사들은 정말 우리 안보가 걱정되지 않으세요? 북핵 위협으로부터, 미중 충돌로부터, 한미동맹 약화로부터 우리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보장할 보관이 정말 있나요? 그러한 보완을 생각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평소에 입만 열면 국민을 외치는데 제발 국민들에게 이러한 상황을 보고 좀 해주세요. 현 정부 인사들이 우리 대한민국이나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다른 조직이나 사람을 위하여 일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갖는 것은 필자만일까요? 정말 답답하여 몇 가지 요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정부는 현 안보 상황의 심각성을 냉정하게 있는 그대로 인정한 상태에서 전문가들 총동원해서 상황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가능한 다양한 대안을 식별해서 조치하라. 모든 정부 부처를 망라하여 위기 대응팀을 구성하고 이들로 하여금 현 상황을 정확하게 평가하도록 하면서 대응 방안을 발견해서 건의하도록 하라. 둘째, 북한이 핵무기를 포기할 생각이 없다는 점을 냉정하게 인식하고 북핵 위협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대책을 강구하는 데 모든 노력을 집중하라. 북한이 핵무기로 위협하는 상황에서 수도 서울을 기습 공격할 경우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즉각 대응 태세를 점검하고 미흡한 부분을 발견하여 철저하게 보강하라. 정부가 북핵 걱정을 많이 할수록 국민들은 걱정을 덜하게 될 것이다. 셋째, 미국과 중국의 충돌 가능성을 면밀하게 주시하면서 방위비 분담 등 사소한 사항을 조기에 타결하는 등으로 한미동맹 관계를 강화하고 동시에 한중 관계도 다양한 채널을 열어둘 수 있도록 노력하라. 필요시 북한과도 소통해서 미중의 대리전쟁이 한반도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진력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단적인 상태에서는 한미동맹에 의존하는 것 이외에 한국의 안전을 보장할 마땅한 방법이 없다는 점도 유념하라. 넷째, 과거사에 집착해서 벗어나 일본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상황이 험악해질 경우 일본과의 안보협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 국제사회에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우방도 없는 것 아닌가. 미국과 중국이 한반도에서 대리전쟁을 하고자 할 경우 일본과도 협력해서 이것을 예방할 수 있어야 한다. 감정에서 벗어나 이성으로 한일 관계를 강화하라. 다섯째, 국민들에게 현 안보 상황에 대한 정확한 평가와 대응책을 수시로 보고하라. 자유민주주의 국가 주인은 국민이고 국민은 우리의 현 안보 상황이 어느 정도 불안한지 알 권리가 있다. 이를 통하여 국민적 일체감을 형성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 총력 안보 태세를 보장해야 할 것이다. 여섯째, 싸워 이길 수 있는 군대 육성에 더욱 노력하라. 장병들의 생활 환경 개선도 중요하지만 군대의 본연의 임무는 외침이 있을 때 이를 물리쳐 국가와 국민을 방어하는 것이다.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로서 전투 위주 군대를 보장하고 군 지휘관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며 필요하다면 군의 준비 태세를 직접 점검해 보시라. 소련 공산주의의 실천가인 트로츠키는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전쟁에 관심이 없지만 전쟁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다. You may not be interested in war, but war is interested in you.
그렇게 말했습니다. 현 정부의 주요 인사들은 전쟁을 걱정하지 않고 있지만 이 순간에도 북한은 전쟁을 통하여 남한을 정복하기 위한 계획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들에게 편안하게 생각하라고 강요하지 말고 국민 스스로가 편안하게 쉬어도 되겠다고 판단할 수 있도록 국가 안보에 만전을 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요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66조 7항은 대한민국의 영토와 독립의 보전이라는 대통령의 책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현 정부 인사들은 다른 어떤 임무보다 이 대통령의 책무, 66조 2항에 있는 국가의 독립과 영토의 보존이라는 대통령의 책무에 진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